안녕하세요, 레오 매니저입니다. 이번에 알려드릴 운동은 벤치프레스라는 운동인데요. 3대 운동 중에 하나이기도 하면서 가슴 운동 중에 대표적인 운동이죠. 벤치프레스는 가슴 근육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방법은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처럼 팔꿈치를 이 어깨 관절을 돌릴 때 이 견갑골이 이렇게 보이잖아요. 견갑골이 바깥쪽 대각선에 있는 게 아니라 안쪽, 아래쪽에 위치하도록. 지금 시작하시기 전에 보시면은 여기 손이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벌어져 있죠? 눈높이는 그 벤치와 내 눈높이를 맞춰주시고요. 손잡이는 바닥에서 수직이 되도록, 옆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수직. 아래나 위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벌려지거나 이렇게 모이시거나 하는 게 아니라 수직. 내가 벤치프레스를 하는데 어깨가 아프다 맨날. 그럼 너무 벌어지신 거예요. 내가 벤치프레스를 하는데 가슴 근육의 느낌이 안 오고 삼두 쪽에 팔만 아프다, 팔 뒤쪽만 아프다. 그럼 팔을 너무 모아서 했기 때문에 팔 근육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겁니다. 그 상태로 팔을 펴주시고 내 가슴 위쪽으로 내려갈 때는 젖꼭지 라인까지 내려가시고 위로 쭉 올려.